안녕하십니까. 음치박치 삼류 가수입니다. 학생들뿐만 아니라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영어를 정리해 보고자 하는 성인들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뭐라든 기초가 중요합니다. 중학교 때 잘하던 아이가 고등학교 때 떨어지는 이유는 바로 기초가 없기 때문입니다. 급할수록 돌아가란 말이 있습니다. 오늘은 중일 때 배운 인칭 대명사부터 한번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인칭 대명사 단수와 복수로 나눠질 수가 있는데요. 단수, 주격, 소유격, 목적격, 소유대명사. 주격은 은는이가, 소유격은 뭐뭐의이고 소유격 다음엔 반드시 명사가 나옵니다. 목적격은 을, 를, 소유대명사 뭐뭐의 것이고 소유격 플러스 명사다. 분명하게 암기해 주시고요. 단수 일 인칭 I, my, me, mine. 나는, 나의, 나를, 나의 것. 자, 외울 때요. I, my, me, mine 이렇게 목적격까지 하나로 I, my, me, mine. 그 다음에 이 인칭 you, your, you, yours. 너는, 너의, 너를, 너의 것. 한꺼번에 you, your, you, yours. 삼 인칭 남성 he, his, him, his. 그는, 그의, 그를, 그의 것. 자, 요거 소유격하고 소유격, 그 다음에 소유대명사 같지만 해석은 요것은 그의, 이것은 자, 소유대명사는 그의 것이죠. 자, 삼 인칭 여성 she, her, her, hers. 요것도 자, 그녀는 그녀의, 그녀를, 그녀의 것이고 her 똑같이 her지만 소유격의 her는 그녀의, 목적격의 her는 그녀를입니다. 자, 단수 삼 인칭 중성 it, its, it. 그것은, 그것의, 그것을. 자, 단수 삼 인칭 중성의 소유 대명사는 없고요. 다음 복수. 복수가 뭐냐? 복수, 나 너한테 복수한다는 그런 복수가 아니라 수. 자, I. I가 내가 모이면 뭐가 되죠? 내가 모이면 우리가 되죠. We, our, us, ours. 우리들은 우리들의, 우리들을, 우리들의 것. 요것도 we, our, us, ours. 이렇게 목적격까지 한꺼번에. 그 다음에 you, 복수 이 인칭 you, your, you, yours.
단수, you, your, you, yours 똑같죠. 단수와 복수가 같지만은 네가 모이면 뭐가 돼요? 너가 모이면 너희들은이 되죠. 복수. 너희들은, 너희들의, 너희들을, 너희들의 것. 복수 삼 인칭. 자, 복수 남자, 여자, 중성. They, their, them, theirs인데 뒤에 사람이 나오면 그들은, 그들은 뒤에 물건이 나오면 그것들은이 되겠죠. 그래서 they, their, them, theirs, 그들은, 그들의, 그들을, 그들의 것. 자, 다음 전치사, 많은 전치사 중에서 자주 쓰이는 거 간단하게만 알아보겠습니다. To, 지난 시간에도 했는데요. To, A에서, 이거 중요한 거죠. A에서 B까지 어떻게 이렇게 도착하거나 도착하기까지의 과정, 요걸 뭐라 했다? 방향전치사. To 뭐라고요? 방향전치사다. 자, 다음 by, 영향권 전치사. 뭔 얘기냐? 연못에다가 돌멩이, 돌멩이 이렇게 돌멩이를 하나 큰 돌멩이를 던져요. 돌멩이를 던지면 돌멩이의 영향권 파장이 일어나죠. 돌멩이에 돌멩이가 던져서 파장이 일어납니다. 자, 뭐라고요? 돌멩이의 영향권, 영향권 전치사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stand by 하면 뭐예요? 영향권 내에 서 있다, 대기, 대기하다 이런 뜻이 나오겠죠? 자, in, 영역 큰 단위. 그래서 in Seoul, 뭐 in Korea. 자, 점, at은 점. 점 뭐라고요? 작은 단위다. 그래서 at home, at school. Into, 영역이 바뀌는 거. For, 요거는 뭐예요? 주거나 받거나 교환하는 거. 내가 주면은 무슨 뜻이 나요? 위하여 뜻이죠. 아무튼 위하여는 일부입니다. 자, out. Out, 나갔다가 들어오려는 성, 성질. 여러분들 야구 좋아하시죠? 일 번 타자 아웃 됐는데 또 다음 해에, 다음에 또 나오잖아요. 나갔다가 들어오려는 성질, out. Away, 점점 작아지다 없어지는 거. 자, 이렇게 점점, 점점, 점점 이렇게 작아지다가 없어지는 것. 자, 요걸 away. 자, go out, go away 차이점 봅시다. Go out. 어떻게? Go out, 나갔다가 들어오려는 성질이니까 외출하다. 그러면 go away 하면은 뭐가 돼요? 점점 작아지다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go away는 떠나다, 뭐 가출하다, 다시 들어올 생각 없다. 그런 뜻이 되겠죠. 다음. 자, with는 A와 A와 B가 한 영역 안에 있는 것을 with라고 해요. A와 B가 한 영역 안에 있는 것. 그래서 함께 데리고, 그 둘이 있다 보면 뭐뭐해서 뭐뭐하니 어떤 싸움도 하고 뭐 사랑을 나누기도 하고 뭐 서로 친해지기도 하고 그러겠죠. 뭐뭐해서 뭐뭐, 자, 함께 데리고 뭐뭐해서 뭐뭐하니 원인. 자, with A와 B가 한 영역 안에 있는 것입니다. Against, 부딪히는 거. 자, against 뭐라고요? 부딪히는 거예요. 이렇게 부딪히니까 반대하다, 대항하다 뜻이 나오겠죠. 부딪히는 거. 이렇게 서로 이걸 벽이라고 생각하면요. 자, on 지난 시간 했죠. 붙어 있는 거예요. 위에는 일부라 그랬어요. on 손바닥에다가 이렇게 연필을 올려놓으면은 위에 맞잖아요. 근데 어떻게 붙어 있죠. 붙어 있는 거가 중요합니다. 손바닥 옆으로 해도 붙어 있잖아요. 이것도 on이에요. 그죠? 이건 위에는 아니잖아요. 자, on, 뭐 switch on, 그러니까 붙어 있는 거 키다. Go on, 움직이는 동사에 on, 움직이는데 또 붙어, 움직이는 또 붙어. 계속의 의미가 나오겠죠. Put on, 입다. 붙어 있는 거. Off, 떨어지는 거. Of, 끊을래야 끊을 수 없는 것이다. 즉, 한 단위를 말한다. 나중에 자세하게 또 합니다. About, 여기저기 주위에, 뒤에 숫자가 나온 약입니다. 여기저기 주위에, 이렇게 여기저기 뭐 주위에 뒤에 숫자가 나오면 약이고요. 다음 문장 오형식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 문장은 주부술부가 있어요. 주부술부는 반드시 비동사나 일반 동사 앞에서 나옵니다. 보자고요. 일형식 주요소 주어 동사, 주부술부 동사 앞에서. 이형식 밑줄짝 주부술부 동사 앞에서. 보어는 이렇게 주어 쪽으로 보, 누워있다 했어요. 보충 설명해 주는 말이라 그랬고요. 목적어, 그러니까 주부술부 목적어는 똑바로 서 있어요. 주어는 주인, 목적어는 손님, 서로 대등해야 대화가 되, 되겠죠. 관통하지 않고 목적어 표시. 사형식 한 문장 밑줄짝 주부술부 동사 앞에서 간목은 살짝 이렇게, 직목은 목적어. 간목은요, 간목은 여기서 간목은 주요소가 아니라 종요소입니다. 주요소는 문의 뼈대가 되는 것이고, 종요소는 종요소는 옛날에 주인과 종 생각해 보자고요. 주인과 종. 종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죠. 종 팔기도 하죠. 뒤로 다른 집으로 넘겨버렸습니다. 자, 그러면 갈 때 그냥 갑니까? 아, 그동안 일한 세경 받아야 되겠죠? 예, 전치사, to, 뭐, for, of 등을 수반해서 동반하고 뒤로 돌릴 수가 있다. 다른 집으로 넘겨줄 수가 있다. 자, 오형식 한 문장 밑줄짝 주부술부 동사 앞에 동사 목적어 보어 오형식입니다.
자, 이와 같이 동사를 보니까 자동사, 목적어가 없는 자동사 두 가지. 그죠? 타동사, 목적어가 있는 타동사 세 가지. 이렇게 그 서술 형식이 다르기 때문에 요것을 오형식이라 하고 요거를 주요소, 문의 뼈대가 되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부술부는 어디서 자른다? 동사 앞에서 이렇게 자른다. 자, 이렇게 동사 앞에서 쫙 자르고 주부술부, 주어 동사 기준으로 요쪽을 주부, 요쪽을 술부라고 합니다. 요쪽을 뭐라고요? 주부. 주부, 뭐 옆집에 살림하시는 아주머니를 말하는 게 아니라 주부, 이야기 주체가 되는 부분이고 그 안에 중요한 말을 주어라고 하는 거예요. 술부는 뭐냐 그러면 이쪽 술부. 술부는 주부에 대한 풀이, 술술 풀어주는 부분이죠. 술부. 자, 주부술부로 이루어져 있고요. 반드시 주부술부가 있고. 자, 그럼 주, 한 문장의 요소는요. 한 문장의 요소는 이렇게 주요소, 종요소, 독립요소로 나눠져 있습니다. 주요소는 아까 뭐랬죠? 주어, 동사, 목적어, 문의 뼈대가 되는 거다. 종요소는 수식어구와 연결어구가 있다. 수식어구, 그렇죠? 형용사나 형용사구, 부사나 부사구. 연결어구, 접속사, 전치사, 관계사. 독립요소는요, 감탄사, 호격. 자, 오늘 여기까지만 간단하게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 관계대명사의 생리학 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